안녕하세요, 에스버프입니다. 축구토토 승무패 십칠 회차, 이번 회차는 이 J리그하고 K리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지난 십육 회차는 좀 이변이 속출하면서 이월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좀 많이 적중이 틀렸는데, 아, 첼시가 그렇게 무너질 거 그런 건 정말 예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뭐 J리그와 K리그는 좀 이른 개막을 했죠. 아침도 있고 올해 월드컵 때문에 시즌을 일찍 끝내야 돼서 아무래도 시즌 초반 굉장히 혼란스러운 부분이 많은 K리그와 J리그입니다. 열네 경기 분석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세레소 오사카와 가시와 레이솔의 경기인데요. 세레소가 지난 주말 가와사키 원정에서 사 대 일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 확실히 세레소의 공격력이 살아나면서 지난 시즌에 비해서 시즌 초반 출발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강한 전방 압박으로 이 상대 빌드업을 가로채면서 이누이가 이 선제골을 기록을 했고, 이누이가 월패스로 또 파고들면서 추가 득점을 했습니다. 이 왼쪽 미드필더인데 굉장히 공격적인 센스가 좋은 선수입니다. 최전방의 야마다도 이게 확실히 순간적인 스피드를 앞세워서 역습에 최적화된 그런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죠. 이누이와 야마나카가 있는 왼쪽 라인의 공격력이 굉장히 뛰어난 세레소 오사카입니다. 가시와가 주말 이와타 상대로, 주빌로 이와타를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 리그 세 경기에서 이 승 일 무로 굉장히 상승세죠. 지난 시즌 굉장히 고전했던 가시와인데 시즌 초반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중원에서 이 토시마와 도, 도디 이 투 미들의 기량이 안정이 되면서 전체적인 팀 공격, 그 다음에 수비 이런 밸런스가 좋아졌습니다. 그 왼쪽 측면에서 이 미츠마루의 크로스 구질이 굉장히 좋고 고야마츠와 마테우스 이런 이선 자원들의 박스안 침투가 굉장히 좋습니다. 마테우스는 올 시즌 여섯 경기에서 벌써 세 골로 시즌 초반 폼이 굉장히 좋죠. 최전방 호소야도 장신을 앞세워서 확실히 제공권의 우위를 보이면서 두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지난 시즌에 비해서 올 시즌 출발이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가시와의 수비적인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혀 있으면서 이게 초반의 상승세예요. 두 팀 모두 최전방과 이선 자원들의 시즌 초반 경기력이 좋습니다. 세레소는 왼쪽 라인의 공격이 좋고 가시와는 이 중앙 공격 패턴이 굉장히 좋, 좋더라고요. 세레소의 공격적인 운영으로 좀 우세한 경기가 될 것 같긴 한데 이 최근 가시와의 수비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요. 뭐 순위도 지금 가시와가 하나 더 높은 자리에 가 있죠. 이 경기는 세레소가 우세해 보이긴 하지만 이 무승부 가능성도 굉장히 커 보이네요. 세레소 오사카의 승, 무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수원 삼성과 전북현대 K리그 경기인데요. 수원은 주말 김천원정에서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 이 중앙 미드필더들의 부상 공백으로 염기훈이 중앙 미드필더로 출전하는 그런 경기였는데, 뭐 수비 라인에서도 민상기가 결장했지만 불티스와 이안도 이 선수들이 버티면서 쓰리백 라인은 좀 견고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중원에서 장악력을 보여주질 못했죠. 최성근의 부상 그리고 또 한석종도 컨디션 저하로 당분간 이 답답한 모습이 좀 계속될 것 같아요. 중앙에서 저지하지 못하니 이 상대의 공격 전개를 너무 쉽게 내주고 말았죠. 수비 진영에서 뭐 가까스로 비벼내면서 버티고 있지만 좀 한계가 보이고 있죠.
전북이 주말 강원 상대로 이 대 일로 승리하면서 드디어 부진에서 벗어났죠. 경기력이 만족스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승리를 챙겼습니다. 김문환과 이 김진규가 바로 선발 출전하면서 중원에서 활기를 보여줬고, 신예 공격수 이 박규민이 코너킥 상황에서 세컨볼을 잘 잡아내면서 선제골을 터뜨렸죠. 바로우도 합류하면서 확실히 공격 진영에서의 스피드가 살아났습니다. 다만 이 중앙 수비수가 홍정호 외에는 믿을만한 선수가 없다는 점이 약점이죠. 수원이 최근 무승부로 버텨내고 있긴 한데 주축 선수들의 부상과 이 그로닝의 기대 이하 실력으로 좀처럼 경기력이 살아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북 역시 강원 상대로 승리를 거뒀지만 아직 경기력이 회복되지는 못한 모습이죠. 그래도 스쿼드가 두터운 전북이 새로 합류한 선수들의 팀플레이가 살아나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겁니다. 전북이 확실히 우위에 있을 경기입니다. 이 수원 선수단 내에 또 코로나 확진자가 있어 백 퍼센트 전력 가동이 어렵다는 그런 소식도 있습니다. 이 경기 수원의 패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대구와 인천 경기인데요. 대구가 주말 제주와 영 대 영으로 비기며 두 경기에서 일 무 일 패로 좀 부진하죠. 아무래도 아챔 그 플옵에서 연장까지 치르고 그 경기에서 에드가가 또 부상까지 당한 그런 여파가 있죠. 에드가 공백으로 이 김진혁이 최전방으로 올라섰고 세징야도 이날 경기에서는 부상으로 명단에서 제외됐었죠. 전체적인 공격 전개에 좀 어려움이 있었고 페, 페널티킥을 하나 얻어내긴 했는데 이 라마스의 슈팅이 골대를 맞으면서 무득점으로 그쳤죠. 중원에서 무리하지 않고 라인을 내리면서 좀 수비적으로 운영하며 무승부에 만족한 그런 경기력이었습니다. 인천이 주말 울산을 상대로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죠. 인천은 확실히 수비 밸런스가 좋아지면서 일곱 경기에서 단 삼 실점밖에 없습니다. 여름이 중원에서 많은 활동량으로 수비적인 커버를 해주고 김동석이 중앙 수비에서 조율해주면서 좋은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죠. 득점이 적지만 실점을 최소화하면서 한 골 넣고 이기거나 일 대 일 무승부 경기가 많습니다. 울산 상대로도 점유율에서는 크게 밀렸지만 밀려나면서도 수비 진영에서 숫자를 많이 두며 공간을 안 내주며 버텨냈죠. 대구가 부상으로 고전 중이죠. 이 수비 라인에도 부상자들이 있지만 세징야도 부상으로 주말 경기에서 아예 명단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김진혁이 최전방으로 올라가서 고군분투했지만 확실히 공격 전개, 파괴력, 이 짜임새 모두 부족했죠. 확실히 수비가 안정이 되면서 팀 컬러가 잡힌 인천이 우세한 경기가 될 겁니다. 특히 이 조성환 감독이 대구를 상대할 시에 대구 수비가 제공권에 강한 것을 역이용해서 송시우 같은 그 빠른 침투 플레이어를 선발 카드로 내세우면서 재미를 본 적이 있죠. 이번 경기도 조성환 감독의 그런 카드가 나올 것 같아요. 이 경기 대구의 패 예상합니다. 네 번째 경기는 제주와 울산 경기인데요. 제주가 주말 대구와 영 대 영으로 비기면서 개막전 패배 후 여섯 경기에서 삼 승 삼 무로 무패죠. 주민규와 제르소의 폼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주민규가 내주고 측면으로 내주고 안으로 파고들면은 제르소가 측면을 파괴한 후에 중앙으로 올려주는 이런 패턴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 링도 순간적인 스피드가 굉장히 뛰어나서 공격 진영에서 공을 잡고 순간적으로 치고 수비를 벗겨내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중원에서도 이날은 윤빛가람, 이창민 조합이 나왔는데 뭐 경기 운영 능력 당연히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었고 공격적인 운영을 잘 보여줬었어요. 근데 상대가 수비를 너무 두텁게 세워놔서 상대 골문을 여는 데는 좀 역부족이었습니다.
울산이 주말 인천을 상대로 일 대일 무승부를 거뒀죠. 대표 차출 선수들을 선발에서 제외하면서 휴식을 좀 줬습니다. 뭐 주축 선수들이 빠지면서 수비 진영, 특히 측면 수비에서 좀 허술함을 보이면서 위기가 많았죠. 전반 경기력이 많이 떨어졌었는데 전반 중반 아마노준을 투입하면서 볼 전개가 원활해지면서 경기력이 살아났습니다. 뭐 후반 초반 엄원상의 박스 안에서 흐른 공을 헤딩골로 선제골을 기록했지만 상대 긴 크로스에 무고사에게 헤딩골을 내주고 말았죠. 이 긴 크로스가 넘어오면서 무고사의 마크맨이 중앙 센터백이 아닌 그 측면 수비수로 미스마, 미스마킹이었죠. 제주가 전체적인 경기력이 안정이 됐지만 주말 경기에서 주전 윙백 정우재와 안현범 모두 엔트리 없었습니다. 최근 이런 경우를 보면은 코로나 감염이 굉장히 의심이 되는 정황이기도 하죠. 매 경기 주전으로 나오던 선수들이 갑자기 명단에서 제외가 된다면, 제주가 풀 전력으로 나선다면 울산과 무승부 가능성이 있겠지만 울산이 경기력이 좀 많이 앞서 있죠. 이번 경기는 아마노준, 바코 이런 선수들이 모두 선발로 나서면서 정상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제주가 홈에서 패배가 별로 없는 만큼 무승부도 깔고 가야겠지만 이 경기는 울산의 우세가 굉장히 확실해 보입니다. 제주의 무패 예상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에프씨 도쿄와 비셀고베 경기인데요. 도쿄가 주말 요코하마 상대로 이 대 일로 패했죠. 최근 삼 연승의 상승세였지만 한풀 꺾였습니다. 지난 시즌 날카로운 공격력을 보여줬던 이 브라질 삼각편대가 아직 시즌 초반에는 침묵 중이긴 한데 수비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수비 중심적인 경기 운영을 하면서 역습 전개를 아주 날카롭게 보여주고 있죠. 다만 이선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던 마치키가 퇴장당하면서 이번 경기에 나설 수가 없죠. 디에고 아다일톤의 경기력이 아직 완전치 않지만 찬스에서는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마치키의 공백을 노련한 히가시가 대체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고베가 교토에게 일 대 삼으로 패하며 아직 시즌 무승입니다. 여덟 경기에서 사 무 사 패로 굉장히 부진하죠. 여덟 경기에서 사 득점에 그치면 공격력이 참담한 수, 수준입니다. 오사코도 아직 리그 득점이 없고 무토도 부상으로 최근 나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얀 역시 기대치를 못 보여주면서 경기력이 살아나지 않고 있죠. 이니에스타가 중원에서 고군분투하지만 수비 밸런스가 뒷받침이 안 되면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센터백들의 집중력이 떨어지며 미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경기 점유율은 높게 가져가지만 실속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도쿄가 올 시즌 초반 확실히 탄탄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브라질 공격수들이 골이 안 터지며 득점이 저조하긴 한데 수비력으로 잘 버텨내고 있죠. 고베는 수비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최악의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샘퍼도 부상으로 최근 결장 중이고 중앙 수비수들의 미스가 너무 많아요. 도쿄가 홈에서 어렵지 않게 승리할 수 있을 경기로 보여지네요. 도쿄의 승 예상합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이와타와 가와사키 경기인데요. 주빌로 이와타가 주말 가와사키 상대로 이 대 영으로 패하면서 최근 이 연패죠. 개막 후 일 승에 그치고 있습니다. 승격팀의 한계를 벌써 보여주고 있죠. 수비 쪽에 숫자를 많이 두긴 하지만 박스 안에서 상대 공격수를 놓치면서 쉽게 실점하고 있죠. 상대 측면 공격에 너무 쉽게 크로스를 내주고 공쪽으로 수비 라인이 치우치면서 반대 공간을 아주 쉽게 내주는 그런 기본적인 실수도 많이 나오고 있네요.
가와사키가 홈에서 세레소에게 일 대 사로 크게 패했죠. 올 시즌 이 패째였고 시즌 첫 홈경기 패배였습니다. 지난 시즌 서른여덟 경기에서 이십팔 실점으로 굉장히 견고한 수비력을 보였었지만 이 쿠라야마 신타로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중앙 수비가 조금 헐거워졌죠. 빌드업 과정에서 볼을 빼앗기며 전반 초반 실점을 했고 상대 침투에 연달아 실점을 했습니다. 이 수비 라인이 평소보다 크게 흔들렸던 경기였는데 사 실점 중에 삼 실점이 수비 미스라고 보여지는 그런 실점이었죠. 지난 시즌 중반 합류한 왼쪽 윙어 이 마르시뉴의 폼이 많이 살아났습니다. 최근 부상 복귀 후 네 경기에서 두 골을 터뜨리고 있죠. 가와사키가 최근 두 시즌 보여줬던 경기력보다는 조금 약해지긴 했어요. 웬 주축 선수들이 많이 해외 리그로 이적을 했기 때문에. 근데 승격팀 이와타에게 잡힐 만한 상황은 아니죠. 지난 경기 수비라인 미스로 대량 실점했지만 두 경기 연속으로 무너질 수준은 아닙니다. 마르시뇨, 그 다음에 다미앙, 이 가와사키 외국인 공격진의 기량을 이와타 수비라인이 감당하기 힘들 겁니다. 이와타의 패 예상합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히로시마 요코하마의 경기인데요. 히로시마가 주말 쇼난 상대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드디어 시즌 첫 승에 성공했습니다. 이선에서 모리시마의 폼이 굉장히 좋았지만 최전방 주니오르 산토스가 아직 컨디션이 올라오지 않으면서 공격의 마침표가 잘 안 찍혔죠. 좌우 측면 전개를 통해서 공격을 주로 전개하는데 쇼난 상대로는 후지이가 오른쪽 라인을 파고들자 이 반대 측면에서 미추타가 빈 공간으로 파고들며 결승골을 뽑아냈습니다. 쓰리백 라인과 중원에서 이 시오타니 수비적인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히로시마죠. 요코하마가 주말 도쿄 상대로 이 대 일로 승리했죠. 주축 선수들의 이적 공백이 있었지만 아직 시즌 초반에는 잘 버티고 있는 모양새죠. 도쿄 상대로도 이선자원 그 니시무라가 순간적인 박스 침투로 헤딩 선제골을 뽑아냈고 로페즈도 역습 상황에서 결승골을 뽑아냈죠. 로페즈는 그 지난 시즌 삿포로에서 전반기를 뛰고 중국 슈퍼리그로 이적했었는데 반년 만에 다시 J리그로 돌아왔죠. 돌아와서 여덟 경기에서 벌써 세 골 이 도움으로 굉장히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로시마가 시즌 초반 안정적인 쓰리백 운영과 수비형 미들 시오야의 노련한 플레이로 버텨내고 있지만 음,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는 요코하마를 상대로는 좀 벅차 보이죠. 로페즈는 이미 J리그에 충분히 적응이 된 공격수고 요코하마 이선의 파괴력이 굉장히 매섭습니다. 히로시마가 수비적으로 내려선다고 해도 막아내기는 좀 벅차 보이죠. 히로시마의 패 예상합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후쿠오카와 가시마 안틀러스 경기인데요. 후쿠오카가 주말 사간도스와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뒀죠. 개막 후에 일 승 사 무 일 패 사 득점에 사 실점이에요. 수비 밸런스는 굉장히 좋아졌지만 이 공격의 마무리가 잘 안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이 부에서 주빌로 이와타에서 스물두 골을 터뜨렸던 이 루키안을 영입을 했는데 아직 일 부 리그에 적응을 못하면서 득점포가 없죠. 왼쪽 측면에 다타카와 오른쪽 측면 크록스의 측면 플레이는 굉장히 좋지만 중앙에서 이 루키안의 마무리가 정 안되고 있습니다. 그롤리 중심의 포백 라인은 굉장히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시마가 시즈마, 시미즈 상대로 이 대 일로 승리하면서 리그 사 연승의 상승세죠. 미드필드 플레이가 굉장히 안정적이고 벨기에에서 돌아온 스즈키의 골감각도 시즌 초반 폭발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열네 골을 터뜨린 우에다의 초반 페이스도 굉장히 좋죠. 외국인 선수들의 득점력이 떨어지고 있지만 국내파의 화력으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죠. 다만 이날 경기에서 그 중앙 미드필더 피추카가 교체 아웃되는 과정에서 페트병을 걷어차며 퇴장을 당하고 말하는 불필요한 퇴장이었죠. 뭐 우에다가 중원에서 충분히 커버는 가능하지만 좀 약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경기력이 가시마 쪽으로 크게 기우는 상황인데 다만 이 가시마나 중원의 핵심 이 피추카가 불필요한 퇴장으로 결장하죠. 그 자리를 우에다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지만 아무래도 수비적인 밸런스에서 흔들릴 수가 있죠. 가시마가 확실히 우세한 경기지만 뭐 후쿠오카의 수비력도 좋은 만큼 무승부 가능성도 굉장히 큰 경기입니다. 후쿠오카의 무패 예상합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사간도스와 삿포로의 경기인데요. 사간도스가 주말 후쿠오카 원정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뒀죠. 도스는 개막 후에 일 승 오 무 삼 득점 이 실점입니다. 확실한 팀 컬러를 유지하고 있죠. 많이 뛰고 팀 전체가 적극적으로 수비에 가담합니다. 쓰리백 라인의 견고함은 유지되고 있고 이 박일규 골키퍼의 선방 능력도 여전히 뛰어나죠. 문제는 득점력입니다. 시즌 삼 득점 중에서 상대 자책골을 빼면 여섯 경기에서 두 골밖에 기록하지 못하고 있죠. 지난 시즌 도쿠시마에서 좀 결정력을 보여줬던 카키타를 영입했지만 한 골에 그치고 있습니다. 삿포로가 우라와와 일 대 일 무승부 거두며 개막 후 여섯 경기 연속 무승부입니다. 오른쪽 측면에서의 카네코의 움직임과 공격력이 좋지만 최전방 이 하비에르의 경기력이 살아나지 못하고 있죠. 타카미네와 후카이 이 중원 조합의 수비적인 가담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섯 경기에서 단 육 실점으로 수비력은 나쁘지 않죠. 박스 안에 수비 숫자를 많이 두고 이 수게노 골키퍼의 선방도 빛나고 있습니다. 수비적으로 운영하다 보니 공격 기회가 많이 없고 시즌 초반 외국인 선수들이 좀 부진한 상황입니다. J리그에서 가장 많이 뛰고 가장 수비적으로 운영하는 사간도스죠. 상대 삿포로 역시 올 시즌 수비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두 팀 모두 수비력은 안정적이지만 공격의 마무리가 안 좋아요. 도스가 홈에서 굉장히 강한 팀인 만큼 패배할 경기는 아니지만 승리도 장담하기 되게 어려워 보이죠. 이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사간도스의 승무 예상합니다. 열 번째 경기는 성남과 김천의 경기인데요. 성남이 수원에프씨 상대로 사 대 삼으로 이기며 드디어 시즌 첫 승에 성공했습니다. 이 김민혁과 안진범이 시즌 첫 선발 출전했죠. 수비적인 밸런스가 안정되길 기대했지만 그래도 삼 실점이나 했는데 뭐 약간 상대의 행운이 따르기도 했죠. 안진범의 공격적인 경기 운영이 좋았고 경기 초반 역습 상황에서 뮬리치가 선제골을 기록했죠. 왼쪽 측면에서의 박수율의 활약도 굉장히 좋았고 김민혁, 거-, 권완규 이 라인이 가동됐으면서 삼 실점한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라인을 너무 뒤로 내리다가 이 공간 내주면서 중거리 골 실점한 게 굉장히 아쉬웠죠. 김천은 주말 수원 상대로 우세한 경기를 펼치고도 일 대 일 무승부에 그쳤습니다. 이 조규성이 격리 종료 후에 바로 출격을 했고 권창훈은 후반 교체로 나섰죠. 조규성이 현재 K리그 최고 수준의 원톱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선 자원들의 공격력도 좋고 뭐 권혁규하고 문지환 이 더블 볼란테의 밸런스도 굉장히 좋았죠. 다만 도움 능력은 많지만 조규성 외에 득점력이 많이 떨어지는 점이 아쉬운 상황이죠.
성남이 뮬리치 외에 다양한 선수들이 골이 터지면서 확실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뮬리치의 컨디션도 뛰어났고 특히 왼쪽 측면 박수일과 이선에서 안진범의 경기력이 아주 물이 올랐죠. 김천 수비형미들의 밸런스가 좋지만 기세가 오른 성남의 경기력이 한 수 앞서 보입니다. 수원에게 삼 실점을 내주며 아쉬운 모습을 보였지만 마상훈까지 선발 출전한다면 이 성남 쓰리백의 안정감은 어느 정도 생길 거예요. 김천 강성윤이 오른쪽 측면 수비에서 얼마큼 버텨주느냐에 따라 이게 성남의 승리냐 아니면 무승부냐 이게 갈릴 경기가 되겠네요. 성남의 승무 예상합니다. 여러 번째 경기는 우라와와 시미즈의 경기인데요. 우라와가 주말 삿포로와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뒀죠. 새롭게 합류한 외국인 공격수 이 모베르그가 경기력을 회복하며 공격진의 무게감이 더해졌습니다. 융카와 함께 확실한 파괴력을 보여주고 있죠. 부상으로 최근에 이제 복귀해서 두 경기밖에 못 뛰었지만 두 경기 모두 골을 터뜨리며 존재감을 보여줬어요. 모베르그의 오른쪽 측면 돌파에 이은 패스 연결을 중앙에서 융카가 마무리하는 이 패턴이 올 시즌 우라와의 주 공격 패턴이 될 것입니다. 삿포로 상대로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운영했지만 상대의 밀집 수비에 아쉽게 한 골에 그치고 말았죠. 시미즈가 가시마에게 이 대 일로 패하면서 네 경기에서 일 무 삼 패로 좀 부진하죠. 최전방에서 코롤리가 최근 컵대회 포함해서 두 경기 연속골로 굉장히 높은 타점에 헤딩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쪽 측면에서의 카미야의 크로스도 굉장히 좋죠. 측면 전개를 통한 공격력이 나쁘지 않지만 수비력이 너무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중앙 수비수들의 제공권, 위치 선정, 몸싸움 모두 부족한 모습을 보이면서 이 가시마에게도 박스 안에서 헤딩 실점을 두 개나 하며 무너지고 말았죠. 우라와의 외인 콤비 활약에 좀 기대가 되는 경기죠. 최근 시미즈 수비라인, 특히 중앙 수비가 제공권과 몸싸움에서 약한 모습입니다. 융카와 모베르그의 피지컬을 앞세운 강력한 공격력을 시미즈 수비라인이 감당하기 좀 힘들어 보이죠. 우라와의 승 예상합니다. 열두 번째 경기는 나고야와 쇼난의 경기입니다. 나고야가 지난 주말 간바에게 삼 대 일로 패하면서 무너졌죠. 일 승 이 무 이 패로 좀 부진한 출발입니다. 시즌 초반 이 최전방 스베르초크의 부상 결장으로 공격력이 약화된 것이 좀 원인이죠. 간바의 경기에서도 높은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경기를 주도를 했는데 이 골 결정력 차이에서 무너지고 말았죠. 견고했던 수비 라인이 이 세트피스 수비에서 세컨볼을 놓치면 무너졌고 이 상대 크로스를 걷어내려다가 자책골까지 내줬습니다. 가시마에게, 가시마에서 실바를 영입하며 중원의 안정감을 더해줬지만 아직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네요. 쇼난이 주말 히로시마에게 영 대 일로 패하며 이 무 사 패 개막 무승입니다. 지난 시즌 가까스로 강등권을 벗어났지만 올 시즌 역시 강등권 싸움에 머물러야 할 상황이죠. 쓰리백 수비 라인도 허술하지만 중앙에서의 압박이 떨어지다 보니 상대의 공격 전개를 너무 쉽게 허용하죠. 그나마 이 타니코세이 골키퍼의 세이브로 버티고 있습니다. 이 타니의 활약이 없었더라면 더 많은 실점을 내줬을 거예요. 공격 전개의 짜임새도 굉장히 부족합니다. 나고야도 시즌 초반 부진한 상황이지만 이 쇼난의 허술한 수비라인 상대로는 사카이의 침투 플레이로 충분히 골을 터뜨릴 수 있을 경기죠. 사간도스에서 영입한 이 센터도 미드필드에서 공격적인 플레이가 굉장히 좋아요. 공격진의 무게감이 떨어져 있는 나고야지만 쇼난 상대로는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나고야의 승 예상합니다.
열세 번째 경기는 서울과 강원 경기인데요. 서울이 주말 포항과 일 대 일로 비기며 연패는 벗어났지만 이 여섯 경기에서 삼 무 삼 패로 부진하죠. 코로나 여파가 있었지만 주축 선수들이 복귀를 했고 이한범, 오스마르를 앞세운 수비 밸런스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상대 역습 시 수비 사이 공간 침투를 한번 놓쳤고 그게 실점으로 연결이 됐죠. 실점은 없었지만 상대 빠른 패턴의 공격 전개에 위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추가 실점은 없었지만 예, 잘 막아냈죠. 나상호와 조영욱을 향한 역습을 노렸지만 이 중원에서 상대 압박이 좀 많이 밀려났죠. 페널티킥을 얻어낸 장면 외에는 큰 위협 장면이 없었습니다. 강원이 주말 전북에게 패하며 세 경기에서 일 무 이 패로 부진하죠. 아무래도 부상자들이 아직 복귀하지 못하면서 전력이 불안정한 탓이 커요. 탄탄했던 수비 조직이지만 이 세트피스 상황에서 세컨볼 처리를 못 쫓아가며 실점하고 말았죠. 최전방에서 양현준이 보여주는 파괴력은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 선수는 좀 눈여겨볼 만해요. 뭐 스피드도 있고 돌파 능력, 슈팅력, 크로스, 만능형 측면 공격수죠. 김대원의 오른발 킥을 앞세운 세트피스도 굉장히 위협적이었습니다. 두 팀 모두 최근 경기력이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강원은 부상자들이 많고 서울은 코로나 이슈가 있었죠. 수비적인 밸런스는 두 팀 다 뛰어난 편입니다. 다만 이 공격적인 답답함이 있죠. 서울은 조영욱과 나상호의 침투에 좀 기댈 거고 강원 역시 양현준을 앞세워서 측면을 두드리려 할 겁니다. 서울의 측면 수비 밸런스가 좋은 만큼 패할 경기는 아닌데 서울 이선 자원들의 호흡이 살아난다면 잡아낼 수 있을 경기가 될 겁니다. 승무가 예상이 되죠. 서울의 승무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포항과 수원에프씨의 경기입니다. 포항이 주말 서울과 일 대 일로 비기며 세 경기째 무승이죠. 이 무 일 패. 이 뭐 공격진의 스피드와 개인기가 좋고 공간 침투가 뛰어나지만 아무래도 버텨주는 상대 수비를 끌어주는 선수가 없다 보니 골 결정력이 좀 떨어져요. 아무래도 버텨주는 원톱이 없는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상대 수비 사이 공간으로 파고들면서 이가격의 선제골을 하나 기가 막히게 터뜨렸었죠. 빠른 패턴의 공격 전개와 순간적인 침투로 두드렸지만 마무리 슈팅 정확도가 좀 떨어졌습니다. 뭐 김승대하고 완델손 이렇게 팀이 늦게 합류한 선수들이 서서히 폼이 올라오는 만큼 앞으로 공격력이 증대될 것을 좀 기대가 되고 있죠. 그리고 서울 상대로는 신진호 선수도 경고 누적으로 결장을 했었습니다. 수원에프씨는 성남과 난타전 끝에 사 대 삼으로 패했죠. 연승이 끝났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변수로 주축 선수들 결장이 컸죠. 박주호, 김건우, 김동우 뭐 이런 수비적인 역할을 해줄 선수들이 모두 빠지면서 뒷문이 불안했습니다. 결국 중앙 수비로 나섰던 신재원이 자책골을 기록하기도 했죠. 라스, 뭐 김현, 양동현 공격수들이 모두 부상에서 복귀했고 이승우의 폼이 계속 좋아지고 있지만 뒷문이 너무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이승우의 체력이 백 퍼센트가 아닌 만큼 연이은 주중 경기의 경기력도 좀 미지수죠. 포항의 공격 패턴은 수비 사이 공간 침투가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이 쓰리백을 쓰는 이 수원 상대로는 센터백과 윙백 사이 공간이 벌어지는 만큼 포항 공격수들의 침투 플레이가 더 위력적이죠. 수비 라인의 주축 선수들이 코로나 이슈가 있는 수원에프씨가 포항의 침투 플레이에 대처하기에는 좀 벅차 보이죠. 이 경기는 포항의 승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회차 열네 경기 최종픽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레소 오사카의 승무, 두 번째 수원 삼성의 패, 세 번째 대구의 패, 네 번째는 제주의 무패, 다섯 번째 경기 도쿄의 승, 여섯 번째 이와타의 패, 일곱 번째 경기 히로시마의 패, 여덟 번째 경기 후쿠마의 무, 후쿠, 후쿠오카의 무패, 아홉 번째 경기는 사간도스의 승무, 열 번째 경기는 성남의 승무, 열한 번째 우라와의 승, 열두 번째 경기 나고야 승, 열세 번째 경기는 서울의 승무, 마지막 열네 번째 경기는 포항의 승입니다. 이상으로 십칠 회차 분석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가 J리그 경기들을 뒤늦게 좀 많이 찾아보느냐고 영상 업로드 시간이 좀 많이 늦어졌습니다. 이 부분 구독자 여러분들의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분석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